텐시상,
아니, 그냥 아무거나
절친이요.
텐시상,
상관없는데.
응?
집 주소 불러요.
집 주소요? 왜요?
찾아가려고?
해머 들고,
네? 뭐라고요?
네?
응?
해머 들고 가게 집 주소 불러 빨리.
해머.
아, 무서워.
지금 찾아갈 테니까.
안 돼. 나는 모두의 것이라. 한 명한테만 줄 수 없어.
이것이 바로, 이것이 바로 인싸라는 거구나.
테니스상 그럼 모두에게 뿌리면 되지 않을까요?
응? 안 돼. 그러면 집 미어 터져.
아, 그러면,
모두에게 맞, 모두에게 맞는 수가 있네.
아니에요. 그런데
공공경품인가요? 사형제죠?
집이, 집이
공공재입니다.
테니상 이제 뉴스 뜨는 거 아니야?
미어 터져. 그리고
어쩌다가 테니상 뉴스 나오는 거 아니야?
공공재.
안 돼.
응?
그러니까 안 돼.
그럴 수도 있어.
일 대 몇이야?
브이알, 브이알 게임에서 만난 땡땡씨와 땡땡씨.
일 대 몇이야? 일 대 몇이야? 안 돼. 나 말라죽어.
아, 정말
아니, 무슨
나,
이제
미친, 아니, 무슨 미친 소리, 무슨
연말에.
응?
미친 소리야.
<laughs> 아니야. 미친 소리라뇨.
일대 몇이라니.
아니요.
체력이 말라 죽는다는 거잖아.
그럼요.
결론적으로.
그럼요. 말라 죽는 거지.
이제